네, 2부 바로 할게요. 예. 자, 여러분 이걸 보시는 분들은, 이걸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행운아입니다. 행운아. 예, 나는 행운이 있다. 야, 난 진짜 운 좋다. 예, 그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예. 얼마 전에 제 유튜브 구독하신 분 중에 뭐 저는 구독하시는 분이 많이 안 되니까, 많이 없으니까 이렇게 구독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은 보여요. 몇 명인지. 이렇게 옆에 이게 뭐 새로운 구독자 누구 이렇게 해서 몇 명 뭐 폭발적으로 안 들어오니까 <laughs> 하루에 한 명, 두 명 들어오는 게 보여. 근데 그 중에 누군가 이렇게 이분은 뭐 하시는 분인가 이렇게 보니까 그 이제 그 전문가라는 사람들 막 디스를 하시는 분이시더라고요. 뭐 워낙 뭐 형편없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디스 뭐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제 걸 구독을 눌러 놓으셨길래 저는 어휴, 야, 이거 뭐 내 뭐 잘못하면 흠 잡으려 그러나? 어이씨, 이것도 <laughs> 에이, 또 이렇게 날카로운 분들한테 또 책 잡힐 짓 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뭐 생각은 하긴 했는데 뭐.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자, 한번 잘 보세요. 대중이 우르르르르 가는 거가 그게 항상 옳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사람들이 많이 우르르르 가는 게 항상 옳다고 생각하시냐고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집단이라는 게 집단지성 뭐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하지만 그게 평준화가 돼버리면은 그거 어떤 뭐랄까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지혜 아니면은 이야 이거는 good idea다 하는 그 반짝이는 거 있잖아요. 뇌에서 뭔가 번쩍하고 튀는 거. 뇌에서 번쩍하고 튀는 거. 그 건담 영화 어릴 때 보신 분들 기억하세요? 그 주인공 아무로 레이라는 그 주인공이 그 뭐야 그 차세대 인간이잖아요. 뉴타입 인간이잖아. 얘가 뭔가 위기가 닥치면 뭔가 번쩍하면서 영감이 떠올라서 그거를 해결을 하잖아요. 오리지널 건담부터 이거는 뭐 역대 건담이 다 똑같아. 이게 주인공들이 뭔가 항상 그런 게 없어진단 말이에요. 집단지성의 일반 대중이 평범한 어떤 그러니까 이 저기 뭐야 TV 같은 거 보면서 깔깔깔깔 웃으면서 저기 뭐 TV 저기 뭐 가수들 젊은 친구들 뭐 이렇게 막 아이돌 뭐 이런 거 보면서 즐거워하는 정도 수준의 그 대중이라는 사람들이 우르르르르 가는 그게 정말 최고일까? 이게 정말 최선의 선택일까? 아니면 정말 저게 맞을까? 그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자, 지금 이거 보시면은요.
너무 어렵죠. 그냥 경제뉴스처럼 부동산 7월 가계 대출이 9조 원 역대 최대입니다. 걱정이 되네요. 이러고 말면 뭐 끝일 텐데 이길 막 풀어서 말을 하려고 그러니까 지루하시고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걸 끝까지 들으시는 분들 행운이에요, 행운. 예. 자, 이거 한번 보세요. 모든 거는요, 싸게 사야 된다고 우리가 배우잖아요. 비싸게 사라 그런 말 잘 안 하잖아요. 근데 지금 보세요. 지금 부동산 가격이 쌉니까? 비쌉니까? 지금 부동산 가격이 싸요? 비싸요? 비싸죠. 역대 최대로 지금 부동산 오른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주식. 자, 주식 지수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식 이거. 자, 2430이야. 이게 뭐 언제 벌써 2430이 갔냐. 야, 한 5일만 이만큼 올랐어. 이게 지금 싸요, 비싸요? 비싸죠. 비싼데 지금 빚내서 이거 샀단 말이야. 뉴스에 나오잖아요. 내가 뭐 지어냈어? 이거 가계 대출 받아서 주식도 <laughs> 사고 부동산도 사고, 주식 담보대출이라는 거 받아서 사고, 30%인가 뭐, 그 마이너스 나면 이 원금 회수 돼버리는 게 있어요. 주식 담보대출 이런 것도 받지 마세요. 또 알려드렸다고 받으면 안 됩니다. 전화 와가지고 뭐 그런 거에 70%까지 자기 자본의 뭐 200% 이상 뭐 대출해 준다고. 어림도 없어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예. 그 다음에 뭐, 전세 대출, 신용 대출, 그 다음에 뭐 주택 담보 대출, 뭐 부동산. 지금 한번 보세요. 전부 고점이야, 고점. 고점에 수많은 사람들이 빌리니까 역대 최대다 이거야. 역대 최대. 네. 자, 이게 정상 같아요. 정상 같습니까? 아, 물론 저도 지금 이 순간에도 오늘도 뭐 매매를 했고, 자, 오늘 저희 이게 수익입니다. 예, 여러분들, 아, 저게 진짜일까? 저거 또 거짓말 아니야? 하던 이게 저희 지금 VIP 회원님들 다 계시니까요. 이게 거짓말 그거 했다가는 그분들이 야, 저거 뭐 사기꾼이냐? 우리랑 완전 다른 이럴 수 있죠. 이게 7월이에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하는 그 순간에 이게 8월 달입니다. 8월 달. 아니, 왜 이러지? 아, 이거구나. 이게 여기 8월 달이 이렇게 또 매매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계속 수익은 나고 있고, 여러분들이 돈 벌 수 있는 찬스는 계속 지나갑니다. KT 뭐 이러고 있죠. 이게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그 종목 맞죠? 예. 저것도 옛날엔 KT도 아니야. K만 보여드렸어요. 저 다 보여드리지도 않아요. 우리가 뭘 사고 팔았는지 알 필요가 없어. 개인들은 그런 거 알 필요가 없어. 알아서 뭐 하는데. 괜히 시끄럽기만 하고. 예. 자, 그냥 한번 보세요.
이 과열권에서도 우리는 아무튼 매매는 같이 하지만 알고 하는 사람이랑 전 제 나름 안다고 생각을 해요. 예. 뭐 여러분들도 안다고 생각을 <laughs> 하겠지만 그 앎의 수준이라는 게, 예, 주식에서만큼은, 예. 그리고 여러분들 전문 지식에서만큼은 저도 못 따라가죠. 저도 거기 가면 배워야 되지. 예. 그러니까 서로 입장이 다른 거예요. 예. 그럼 지금 7월을 보세요. 모든 지표가 지금 과열이야. 모든 지표가 지금 과열인데 이거 어떡할 거예요, 이거? 여기서 주식을 지금 사고 부동산을 사는 게 정상 같아요? 어? 이게 정상 같으십니까? 어때요? 응? 남들 다 하니까 정상 같아요? 아니, 남들이 다 사람 죽이면은, 아, 이건 뭐 표현이 좀 뭐 엉터리지만 남들이 다 뭐 도둑질하고 그러면 쟤는 두 번 했으니까 난 한 번 해도 돼요? 아닌 건 아닌 거지. 이해되세요? 지금 고점이야. 지금 열기권입니다. 열기권. 그거를 누가 열기권이라고 함부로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말 못하죠. 그냥 이런 수치로 나타내 주는 거예요. 돈은 풀렸고 시장에. 돈은 이제 막 시장에 풀려서 갈 곳을 잃어가지고 막 어디로 갈지 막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있고, 나는 저 돈이 저기서 손을 뻗어서 잡으면 잡힐 것 같은데 잡히지는 않고, 예. 그러면 뭐 어떻게 해란 말이냐. 나도 같이 해야 되겠다. 예, 나도 같이 해야 되겠다. 응? 그렇게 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럼 남들이 다 하면 나도 해요? 그건 아니죠. 돈은 소수만 법니다. 소수만. 다 같이 이런 거 없어요. 다 같이 이런 거 없습니다. 다 같이 벌자고 여기 해놔도 자기들이 안 봐요. 조회수가 99회야. 100회를 못 넘어서 4회 전인데. 근데 이거는 장마 관련주, 수재 관련주라고 해놓으니까 이거는 한 방에 하루에 150회 조회수가 나왔어요. 아, 물론 뭐 조회수 수천 뷰 나오는 거에 비하면 뭐 형편없지만, 아니 돈이 되는 것도 찍어줘도 조회수가 안 나오냐 이게. 피해간다는 거예요. 피해간다는 거예요. 스스로 피해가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핵심적인 이야기를 해주는 이 동영상도 피해갈 가능성이 많다. 아마 조회수 150회가 안 나올 거야. 예, 단언합니다. 단언해요. 이건 안 나온다. 이거 조회수 안 나온다. 이 내용이 뭔지도 모르니까 모르는데 안 누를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피해가는 거야. 자기도 모르게 그걸 피해가는 거야. 예. 이게 진짜 무서운 겁니다. 아까 그 일부에서 매트릭스 얘기를 했는데요. 매트릭스. 제 생각에는요, 일정 부분은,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그 어떤 그 몽이라 그러죠. 뭐라 그럴까? 모든 사람들이 다 그 매트릭스 영화에 보면은 그 에너지 그 신진대사에서 이렇게 나오는 그 에너지 열 가지고 그 자원을 삼잖아요. 기계들이. 그러면 사람이 근데 그 속에 그 캡슐 속에 갇혀 있는 사람은 자기가 지금 우리가 지금 여기서 살고 있는 것처럼 일상생활을 하고 있다고 꿈을 꾸는 거잖아요. 그 장자가 그 얘기를 했잖아. 내가 그 내가 접인지, 접이 난지, 나비가 난지, 그러니까 꿈 속에 있는 거야. 일부분은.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은 그래요. 예. 그러니까 돈을 찾는다고 막 난리를 치는데 피해가는 거야. 그런데 이거를 볼 수 있는 분들은 뭐 거기 빨간 약을 먹고 그걸 깨어 나왔는지 뭐 파란 약을 먹고 깨어났는지 뭐 지금 기억이 좀 안 나는데 약을 먹긴 먹었잖아요. 네오가. 그 약을 뭐 쪼개서 한 뭐 3분의 1이라도 드신 거예요. 예. 왜? 현상을 알려주잖아요. 현상을. 그냥 이거 무슨 주식왕의 경제뉴스 이래가지고 자, 오늘 부동산 증시가 들썩이자 7월 가계대출이 9조 원대로 상승했습니다. 아, 이게 역대 최대라 심각한 모습인데요. 뭐 가계대출 걱정됩니다. 이러면 끝이에요. 이거 갖고 뭐 하냐고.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뭐가 도움이 됩니까? 예? 아니 얘는 뭐 돌파 뭐 매매 방법 이런 거 설명 안 하고 왜 이런 거 설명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특수 비법 이것만 알면 뭐 평생 먹고 산다. 아니면 이거 하나로 돈 벌 수 있다. 뭐 이런 그런 그 동영상에 끌려가지고 조회수가 뭐 몇만 view 나오고 막 이럴 수도 있어요. 그 몇만 명이 돈 버냐고. 못 벌어요. 못 번다니까. 주식이 그렇게 우스운 줄 아세요? 당신들도 돈 못 벌어. <clears throat> 깜짝 놀랬죠. 당신들이라 그러니까. 제가 원래 이래요. 아니 you들 돈 못 번다니까. 아니 you never get money in this market이야. 여기서 절대 돈 못 가져가 당신들. 내가 이거 한번 볼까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여기까지 듣고 있는 사람이 있겠나 모르겠다. 여기까지 이걸 듣고 있는 사람이 있겠나 모르겠다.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는 아마 주옥 같은 얘기야. 평생 여러분들 아마 머릿속에 이거는 이 자료가 진짜 대단한 거야. 이건 누구도 이거를 계산하기 힘들었던 거를 정부에서 했어. 이거 한번 보세요.
정부에서 양도세를 내려고 합니다. 양도세 부과를 주식하는 사람들한테 시키려고 그러는데 뭐 돈을 벌어야 뭐 낼 거 아니에요. 돈을 벌어야 양도세를 매길 거 아니야. 그 정부에서 이제 이걸 공정하게 하려고 수십 년 데이터를 조사를 했겠지. 그리고 지금 거래세로 1년에 평균 얼마 정도 세수가 나오느냐 계산을 해보니까 그러면 지금보다는 더 많이 나와야 되니까 그거를 조율을 했어요. 조율을 했는 거잖아. 그래서 찾아봤어. 쭉 통계를 내보니까 수십 년 동안 1년에 2천만 원 이상 버는 개인 투자자가 5%밖에 안 된다. 5%밖에 안 된다고.